링크에 바로 가기로 해놨어요. 계속 전화를 해야 되고 계속 어떤 상황을, 현황을 파악을 해야 되는 경우에 필요해서 거기다가 각종 이거 찌그러져요. 그럼 지금 시트가 여러 개죠. 되게 여러 개예요. 그죠? 그 중에 이제 메모예요. 그냥 무슨 뭐 아이디 뭐 이런 거 있죠? 고유 번호, 그 다음에 교부는 과장은 안 되고 국장님 3천 미만, 교육장님 3천 이상, 지출은 과장님 500 미만, 국장님 500에서 3천 미만, 이런 거 외워지지가 않아요, 잘. 이런 걸 여기다 그냥 그려놔. 뭐 내 자격증 취득일, 뭐 비번, 뭐 이거 뭐 저 급식, 뭐 이렇게 뭐 이게 여기다가 그냥 있는 대로 갖다 붙여요. 뭐든 있으면 다 여기다 넣어. 다 갖다 붙여. 그 다음에 뭘로 찾아요? 컨트롤 F 키워드. 그러면 다다다다다닥 나와. 그럼 내가 필요한 게 바로 찾아지죠. 이거 어떤 파일에 있는지 어떤 폴더에 있는지 그걸 언제 찾아요?
어, 하나에 다
중요한 거는 그냥 여기다 다 집어넣는 거야. 그냥 형식도 뭐고 없어. 그냥 이렇게 길게 들어가요. 그냥 뭐 대충 집어넣는 거야. 그냥 이렇게 대충 집어넣어. 요런 게 필요해요, 하나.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띵 눌러. 하루에도 몇 번씩 열어보는 파일이에요. 그 다음 문자. 문자를 보낸 문자 내용을 이렇게 쳐넣어요. 그럼 비슷한 거로 또 문자 오는 때가 많거든. 그러니까 문자 시트가 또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제목부터 해가지고 일시장소 회의 내용, 안녕하세요 어쩌고 저쩌고, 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해놓고 내용만 살짝 살짝 고쳐서 그걸 컨트롤 C 컨트롤 V 해놓으면 거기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걸 막 만들어 놓는 거야. 데이터를 확보를 해놔. 언제 문자 딱 창 열어놓고 아, 뭐라고 쓰지? 뭐라고 썼더라? 기억도 잘 안 나. 머리가 나빠져서. 이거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수정해서 갖다 붙이면 제일 빠르대요. 장학사 어떻게 타자가 저렇게 빠르지? 오타도 없네? 이거예요 다. 응? 핸드폰으로 치면 전부 오타야. 손가락 굵어가지고 타자도 안 되고 짜증나 죽겠어요. 어쨌든 이게 그 기능이다. 그 다음에 간단 계산. 이거 계산기 띄울 거냐 아니면 이런 걸로 할 거냐, 엑셀로 하나 만들어 놓은 거예요. 곱하기 제일 많이 쓰니까 곱하기 2개, 더하기 하나, 빼기, 나누기 뭐 이런 건데 자기가 만들기 나름이에요. 인수 뭐 1, 2, 3 계산 결과 이런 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계산기는 하나하나 쳐야 되잖아요. 숫자를 어디서 복사할 수 있으면 복사해다 저기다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칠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숫자를 뭘 고치느냐에 따라서 내 계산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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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요. 예산 총액이 얼마고 거기서 뺐을 때 잔액이 얼마까지 나오게끔 이런 것들 하나 만드세요. 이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할 줄 알면 기본적인 서식 그 함수라기보다는 사칙 연산을 거기다 표시할 줄 알면 이런 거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만들어 놓으면 훨씬 편해요. 계획안 짤 때, 예산 짤 때 총액은 얼마인데 지금 요걸 얼마에 써야 되고 요걸 얼마에 써야 되고 요거 몇 개 샀을 때 요거 얼마짜리가 몇 개가 필요한지 이런 거 할 때 이런 거 안 해놓으면 계산기 두드리고 있어요. 그럼 이걸로 하는 거랑 계산기로 하는 거랑 한 두세 배 차이 나요. 시간이. 요런 거 각종 서식 모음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이런 거, 전년도 자료 복사 시트명 변경 금지, 시트 삭제 금지, 보호 암호 없음, 노란색 셀에만 입력함, 서식 변경 금지, 요런 거를 여기 복사에다가 컨트롤 C 해가지고 컨트롤 V 집어넣는 거예요. 언제 이걸 또 만들고 있어. 똑같은 내용인데. 그러니까 얘는 맨날 떠져 있으니까 자료 집계 만들잖아요. 하나. 요 컨트롤 C, 컨트롤 V. 그냥 화면에다가 툭 집어넣는 거야. 컨트롤 C. 요런 거만 넣을까? 요것도 변경 금지란 말 쓸까? 1,000원 단위 이하, 예, 녹색 셀 유의, 뭐 인원수대로 표기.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요. 요게 뭔가 여부, 뭐 이게 구다 그러면 공립, 국공사립 뭐 이런 거 있죠. 일반 교사, 뭐 남자 여자 이런 거 있죠. 언제 유효성 검사에서 여기서 이게 유효성 검사에서 뭐 이거 언제 만들고 있어. 이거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해놓으면 그냥 들어가거든요. 응? 뭐 이런 거 학교 급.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오른쪽에 거. 이게 또 하나의 팁인데 이런 거 설명하다 보면 나 혼자 이틀 동안 3일 동안 여러분들 지도해야 돼. 끝도 없는데 근데 어디 가서도 그런 거 잘 안 가르쳐 줄 거예요. 그냥 내 잔머리가 보면 이게 학교 순대로 정렬을 해야 되는데 그 열이 없는 거예요, 본청에서. 그런 걸 신경 안 쓰고 그냥 학교 이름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걸 정렬을 하라고 이렇게 하는 게 없어요. 그냥 자기 생각만 한 거지. 학교에서 받는 우리 지원청 생각은 안 하고. 그러면 우리는 거기다가 학교 급열을 집어넣을 것이냐, 아니면 안 집어넣고 저거를 그냥 한 열을 만든 다음에 저 서식을 집어넣어서 학교 급이라고 했을 때 옆에 급이라고 생기죠. 그 학교의 급자 오른쪽에 차자가 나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면 성북초다 그러면 초등학교라는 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정렬이 돼요. 초등학교 순으로, 초, 중, 고 순으로 정렬해야 되는데 그 정렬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게 열이 없으면. 학교에서 데이터를 초라고 안 써놓으면 그걸 만들어주는 거죠. 학교 급 여기 세워볼까요? 이렇게 성북초라고 합니다.
초라고 바뀌죠.
음.
네, 요렇게 해서 저 열을 만드는데 저 셀의 함수가 뭐냐? 이거예요. 라이트 왼쪽에 거에 첫 번째 거 아주 간단한 건데 저걸 알고 모르고는 천지 차이예요.
B12, B12의 첫 번째 거.
그거를 뜯어서 행을 <laughs> 바꾸고 있어요. 대부분의 장학사가
음.
뜯어서. 네. 왜냐하면 오른쪽 거 정렬을 할 수 있는 그 함수를 모르니까. 그것도 있을 거예요. 함수가. 오른쪽 열, left, mid 뭐 이런 거 있죠. min 뭐 이거 해가지고 함수 있는데 저도 잘 몰라요. 저는 컴활 2급 자격증이 있어요. 2급. 그 수준 이상을 안 넘어가요. 저는 거기서 그냥 옆으로 퍼져 있고 대부분은 시험 보기 위해서 잠깐 공부했고 그거 다 잊어버렸어요. 그냥 제가 아는 것만 하는 거고 제가 필요한 것만 해요. 모른다 그러면 또 눌러서 찾아내죠. 저게 저 한 줄 한 칸 있는 것 같은데 저게 되게 복잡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여기 그냥 글씨만 있는 게 아니라 함수가 들어가 있어요. 저기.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요거 한도 끝도 없는데 이게 뭐냐?
전화번호.
네, 전화번호인데 학교에서 보면 그 다시가 들어가요. 010-6368-71. 다시를 없애면 이게 010이 아니라 10이 돼버려요. 또. 그죠? 텍스트로 하면. 저거를 또 서식을 또 넘버 페셀이라는 거를 <laughs> 어디서 쓰더라고요. 넘버 페셀이라는 서식을 선택을 하면 그렇게 없앴을 때 공자가 앞에 붙어요. 그래서 저거를 그냥 그 전화번호고 거기다가 010 탁 집어넣으면 전화번호 가지. 그 공자를 다시 쳐넣는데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없을 것 같죠. 그러니까 다시를 없애는데 또 짜증이 나는 거예요. 찾아 바꾸기로 다시를 그냥 없는 걸로 바꾸면 싹 바뀌는데 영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영자가 있어야 돼요. 그때 저거를 셀서식을 복사해서 쫙 하면은 셀서식 복사하는 걸 아시죠? 아시는 분? 흥수쌤, 셀서식은 어떻게 복사해요?
컨트롤 C, 컨트롤 V 할 때 서식 붙여넣기 누르는 거죠.
그거 말고
위에 거 복사해 그러면?
저 위에 서식.
여기 있어.
아, 그거. <laughs>
요거를 한 번 클릭하면 한 번 복사해서 한 번 붙이기만 되고, 더블 클릭하면 한 번 복사해서 여러 군데다가 복사를 할 수도 있고, 그럼 뭐 줄로 긁어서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엑셀의 기본이죠. 뭘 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딱 눌러보면 오른쪽 누르면 여기 서식에 보면 요렇게 돼 있어요. 정보 폐쇄 거예요. 기타에. 그죠?
홈패스.
네. 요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걸 언제 찾아서 하고 있냐고요.
음, 네.
뭐래요? 요거하고 요거만 복사해서 여기다가 쫙 긁어놓으면 색깔까지 쫙 되죠. 이제 색깔이 없어지면 없애야 하면 요거 색깔 없는 상태로 쫙 하면 여기에 0. 전화번호 0이 없어졌던 거에 0이 다 생긴다고. 요렇게 된다. 그거예요. 그걸 하는 걸 보여줄 수도 있는데 어느 세월에 해요. 끝도 없어.
음,
한 2, 3일 해야 돼요. 이런 거 다 설명해주고 하려면. 뭐 이런 것들도 이게 유효성 검사 이거 만드실 줄 아시죠? 근데 많이 안 해봐서 설명하기는 어렵죠? 그죠? 뭐 이런 것도 이렇게 하나 한번 만들어 놓으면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거예요. 뭐 하여간 이 줄을 또 없애고 뭐 하는 것도 있고 뭐 하여간 복잡해요. 그게 이제 서식인데 이거 말고도 수두룩하게 많이 만들어요. 수두룩하게. 그 다음에 요거는 꼭 해놓으셔야 되는 게 업무 분장 9월 1일자. 여기 한글로 보통 나와 있거든요. 한글을 그냥 거기서 그래서 오류 붙이기 해도 되고 PDF로 떠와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 나는 한글을 엑셀로 바꾸는 걸 좋아해서 그냥 이렇게 바꿔요. 그러면 누가 막 공문을 막 보냈는데 이게 뭐지? 하고 고민을 하는데 나중 이제 어떻게 할까 고민 막 했는데 나중 되니까 보니까 내 업무가 아니야.
음,
남의 업무야. 이거를 봐야 돼요. 그래서 거기서 키워드를 가지고 내지는 거기서 소속 그 공무원 내가 어디냐를 따져서 이게 내 거냐 아닌 거나 파악을 해야 돼요. 먼저 모르겠으면. 선배가 있어서 물어보면 좋은데 그럼 선배한테 한두 번 물어봐야지. 짜증나요. 요게 노란 게 관련 과거든. 공문이 어디에서 왔냐가 제일 중요해. 먼저. 어디서 왔냐? 여기 혁신과에서 왔냐? 민주시민교육과에서 왔냐? 참여협력 담당관에서 왔냐? 그러면 이제 누구 담당 거다. 여기 나오잖아요. 그럼 제 거 아닙니다. 빨리 주무관님 저쪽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여기에 담당 학교. 요게 굉장히 중요해요. 업무 분장에 그 부서의 것, 그 주요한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요런 거. 어떤 때 보면 내 담당 학교가 어딘지도 헷갈려요. 솔직히. 나도 헷갈려. 그래서 이를 보는 거예요. 막. 이게 작년 파일이라 그런 거고, 이제 3월 1일자는 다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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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는 거야. 그리고 뭐 어느 학교에 문제가 터졌대. 그럼 그 학교의 담당 장학사가 누구야? 이거 업무 분장 종이 쪼가리가 어딨지 찾는데 하루 종일 걸려요. 그냥 여기 있는 거야. 이 엑셀 안에 다 들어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이 엑셀 안에 이런 걸 다 집어넣어놔요. 그래도 용량 아무리 커도 이거 열리는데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를 만들어놔야 돼. 모든 게 헷갈리는 거 있으면 저기다 다 집어넣어요. 중요한 거는 저기다 다 집어넣어요.
너무 격가지는 어디 있다. 그거를 머릿속에 외워놔야 돼. 그래야 찾아져요. 나중에 찾으려고 해도 어디 있는지 몰라서 못 찾는 경우 아주 많아요. 요거 업무 분장 꼭 집어넣으시고, 내선 요거 이제 복사해서 찍어서 여기다 넣는데 사무실 책상 앞에 붙여놓잖아요. 사무실 책상 앞에 붙여놨는데 사람 이름은 아는데 이걸 언제 찾고 있어. 사람 이름을. 박번호 컨트롤 C, 컨트롤 F 하면은 여기 딱 나오잖아요. 그러면 번호 나오잖아. 그걸 엑셀에서는 지원하는데 종이 쪼가리는 지원 안 하잖아요. 박번호 어딨어를 찾는데 눈알 뒤집어지죠. 가뜩이나 노안이라 안 보이는데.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엑셀을 안 쓰는 거예요. 컨트롤 F를 활용하려고. 딴 이유 별로 없어요. 근데 요것도 여기다 집어넣어 놓고, 비상연락망, 휴대폰 번호죠. 이런 거 다 해놓고, 죽는 분장안, 이거는 내 업무와 비슷한 업무를 다른 쪽에 누가 하고 있냐. 자, 이것도 나와요. 이런 업무 분장표가 잔뜩 있죠. 이런 거 몰라서는 안 돼요. 쭉 있어요.
이건 교육청에서 공유하는 거예요.
줘요, 줘. 주는데 안 주는 분도 있어요. 그냥 팀장이나 수석님이 들고만 있고 가끔씩 그래요. 그래서 이런 거 있는지 모르고 있으면 안 주면 그냥 버벅거리는 거예요. 동료방에 카톡방에 들락날락 하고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과장님이 누구고 뭐 이런 게 다 나와 있잖아요. 행복과장 누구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런 거.
장학사님 죄송한데 저 앞에 업무는 지역청마다 다 똑같아요. 카테고리가 이렇게.
조금씩 달라요. 근데 주된 업무만 써놓은 거야. 주된 업무만. 그렇기 때문에 요거 찾아서 가면 여기 두 명 있잖아요. 여기 두 개. 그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죠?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여기 쑥 보면 대충 느낌이 여기. 뭐 여기 일반고 전산실 김승희 이렇게 되죠. 요걸 보려면 얼마나 힘들어. 근데 요거 가리면 얼마나 편해요. 숨기기 하면 한 번에 우리 이렇게 보이잖아. 이런 기능이 있잖아요. 종이는 안 돼요. 찾기도 힘들어. 무조건 이거 일람표 이런 거 그냥 무조건 만들어 놓으셔야 돼. 그럼 운영 현황 이런 거 보고 특사급 이런 거 자료 다 줘요.
이거
다 주는데 한글 파일이야. 다 찢어져 있어, 한 개씩. 그걸 여기다 다 집어넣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엑셀로 만들어. 그리고 색깔도 막 칠해. 내가 내 담당 학교 이렇게 좀 녹색으로 해놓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해야 돼요. 안 그러고 한글로 돼 있는 것만 보면 내가 어디 있는지 누구 담당인지 그걸 눈으로 언제 찾아? 컨트롤 F로 찾으면 되지. 여기다 놓고 내지는 한글에서 하면 되는데 한글 파일이 한 개씩 한 개씩 다 떨어져 있잖아요. 그걸 언제 열어 제껴요. 그죠? 여기다 다 집어넣는 거야.
사람 이름 빨간색, 파란색은 무슨 의미예요?
이거는 이번에 오신 분들 뭐 이런 거예요. 중요한 거지. 오래 오신 분들 뭐 이런 거 내가 꼭 뭔가를 파악해야 되는 분들, 떠나시는 분들 뭐 이런 거예요. 중요한 거죠.
내 나름의 이제 그거 작업이고, 본청 소속 이제 요분들 전화번호도 알아야 돼요. 요거 주소록 이름이에요. 다르죠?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몇 년 몇 월에 온 것까지 이름이 들어가게끔 해놓은 거예요.
어,
요 사람 이름만 알면 뭐해? 내가 뭔지 모르는데. 이양고 교감이라는 것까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전체로 해서 전화번호가 주소록 이름에 이렇게 들어가요. 아니, 요건 요렇게만 해도 되고 요렇게만 해도 되고, 요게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데이터가 뭐가 많이 들어있어요. 사이에. 아닌가? 잘라놓나? 뭐 이런 거죠. 여기 휴대폰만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학교 전화번호 이렇게 집어넣고, 그래서 내가 이거는 뭐냐? 위에 보세요. ampersand라고 요거 있죠, 요거요. 요걸로 연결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요걸 값만 복사해서 아까 뭐죠? 아까 뭐죠? 주소로 값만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는 거예요. 여기 붙여넣는 거예요. 값만 복사해서. 그리고 전화번호를 집어넣죠. 그러면 이 사람 이름 길게 나와요. 그래서 이 사람 전화 걸면 그 사람이 몇 월 며칠자에 왔고 어느 고등학교의 교감이고 여기가 이름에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냥 이렇게만 하면 폴더가 지정돼 있으면 폴더만 알면 좀 그게 되겠지만 전화 오는 순간에 이 사람 누구다 이렇게 파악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잔머리 있죠. 한마디로. 잔머리. 이런 거까지 잔머리를 굴려야 하는 이유가 빨리 하고 이런 거예요. 그 이유밖에 없어요. 빨리 하고 이런 거. 근데 이런 걸 해놓으면 노하우거든. 다음에도 이렇게 해서 또 전화를 또 가면 그분 언제 오셨지? 딱 이름만 딱 검색해. 그러면 아, 3월에 오셨네. 거기에 전화번호에 써 있어요. 아예 내용이. 그 정도가 돼야 된다는 거죠. 이 엑셀도 저는 이 엑셀을 이렇게 카톡으로 전송해서 카톡에서 엑셀을 눌러요. 그럼 컨트롤 F에서 거기서 찾아. 엑셀을 카톡에 올려요. 그것도 내 이름 나한테, 김원준한테. 거기서 이제 열어. 심심하면. 그래서 거기서 카톡에서 검색이 가능해요. 출장지 가서 어느 학교 교감 선생님 저 몇 년도에 오셨어? 몇 살이셔? 자료. 과장이 물어봐. 저 이거 누르는 거예요. 그럼 이 안에 다 있을 거예요. 다 집어넣어놨어요. 그런 걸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거를 안 하고 옛날 사람들 뭘 했냐? 외웠어 다. 근데 저는 머리가 나빠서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장학사님 그거 외웠어요. 그 교감 선생님 몇 월에 몇 번 오셨어요? 이러면 똑똑하고 정말 이쁨 받는 거예요. 근데 저는 멍청하게 가만히 있어요. 머리가 나쁘면 그거 못 외워. 그래서 저런 걸 알아야 하는 거예요.
쓰는 거죠. 네. 어쨌건 그렇게 하려고 이 주소록 이름을 이렇게 하는 거다. 괜히 한 게 아니다. 이쁘게 이렇게 만들.